제주 서귀포 연고 유일 프로 스포츠 구단 제주SKFC가 스페셜 유니폼을 공개했습니다. 제주SK는 매년 제주 천혜의 자연 환경을 보호하자는 의미를 담아 플라스틱 재생 원사로 만든 세 번째 유니폼을 출시해 왔는데요. 올해는 지역 생태 보전의 상징적 실천을 표현하고자 전국에서 유일하게 서귀포에서만 서식하는 국제 멸종위기종 남방 큰 돌고래를 이름과 브랜딩으로 채택하여 유니폼에 담았습니다. Play the win, Protect the fin, 돌고래를 품고 승리를 위해 뛰어라 라는 슬로건 아래 디자인 또한 제주 남방 큰 돌고래의 색상을 반영했고, 제주 남방 큰 돌고래의 곡선미와 제주 바다의 푸른 물결을 동시에 의미하는 흰색 곡선형 패턴을 추가했습니다. 바닷속에서 다이버가 스페셜 유니폼 남방 큰 돌고래를 입고 진행한 수중 촬영을 더하면서 물속의 남방 큰 돌고래를 표현하여 오로지 제주도 서귀포에서만 가능한 참신한 스토리텔링까지 담아냈습니다. 유니폼은 선수들이 착용하는 운동복을 넘어 또 다른 소통 창구가 되었습니다. 지역 생태계 보전과 지속 가능한 삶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이 유니폼은 입는 것 자체를 하나의 실천 영역으로 확장했습니다. 제주SK 선수, 항공사 승무원, 팬들이 참여한 예래동 논짓물 해안에서 펼쳐진 스페셜 유니폼 발매 기념 제주 남방 큰돌고래 지킴이 플로깅이 대표적입니다. 제주 남방 큰돌고래를 입고 서귀포 시민들과 호흡하며 뛴 대구FC와의 K리그 경기에서는 유리 조나탄과 데닐손의 골에 힘입어 제주가 2대1로 승리했습니다. 선수들의 득점 후 선보인 돌고래 세리머니는 스포츠의 본질인 경쟁, 그리고 그 경쟁이 닿는 사회적 책임까지 깃들게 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연고 유일 프로구단 제주SK가 스포츠 구단이자 지역과 가치를 나누는 진정한 괸당으로 자리매김하는지 주목해볼 만 하겠습니다.